자, 요게 뭐냐면 그 먼저 올린 영상 매탄고등학교 시험지 16번 문제인데 내가 마무리를 못 짓고 패스한 문제거든. 좀 고민을 해봤어. 어디에 미스가 있었었는지를 찾았거든. 앞에 영상을 본 애들은 뭐 어떤 문제인지 알겠지만 처음 본 애들은 모를 테니까 다시 한번 읽고 그리고 풀어볼게. 이게 문제가 좀 끊겼어. 예, 이렇게 있어. 이렇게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 A, B, C를 던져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 A, B, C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A, B, C라고 하지. 눈의 수를. 그러니까 이 A, B, C가 될 수 있는 숫자가 1, 2, 3, 4, 5, 6이 될 거고, 좌표 평면 위에서 방정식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c제곱. 이게 뭐지? 원이지, 원. 중심의 좌표가 a, b, 그리고 반지름 r이 이제 c인 원인데, 이 원이 나타내는 도형하고 좌표축, 즉 x축과 y축, x축과 y축 교점이 두 개가 될 확률이 얼마냐 하는 거야. 확률. 그래가지고 이제 P 빼기 Q를 하라는 거거든. 알겠나? 그러니까 A, B, C 값에 따라서 원이 위치가 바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좌표축, X축과 Y축과의 교점이 두 개가 되도록 해주는 거지. 그러면 이 그림을 좀 그려서 풀어볼게. <clears throat> 좀 지운다고 지웠는데 좀 흐릿하게 남아있다. 이렇게 X축, Y축, 원점. 자, 1, 2, 3, 4, 5, 6. 자, 여기가 1, 2, 3, 4, 5, 6. 요게 A가 되는 거야. 다 나오나? 그 다음 1, 2, 3, 4, 5, 6. 이렇게 정했어.
그렇지. 그 다음에 y는 x를 샥 그었다고 할게. 여기 1,1, 2,2, 3,3, 4,4, 5,5, 6,6. <clears throat> 잘 보면 이게 원인데 원의 중심이 A, B야. 그 다음에 반지름은 이제 C거든. 먼저 어떻게 생각하냐면 A, B, C가 될 수 있는 숫자가 1, 2, 3, 4, 5, 6이란 말이야. 그러면 먼저 어떻게 생각하냐면 A, B 중심을 여기 1,1이라고 생각해봐. 1,1, 1,1. 그러면 여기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C거든. 그러면 요 점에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 아니야. 반지름이 1이면. 그러면 X축이랑 Y축이랑 하나씩 하나씩 만나니까 교점이 두 개가 되거든. 반지름이 2가 되면 교점이 몇 개가 될까? 반지름이 2가 되면 X축, Y축이랑 교점이 4개가 돼버려. 3이 돼도 4개, 4가 돼도 4개, 5가 돼도 4개, 6이 돼도 4개. 그러니까 A, B 1,1일 때 반지름이 1인 경우가 교점이 2개가 생겨. 마찬가지 2,2가 되고 반지름이 얼마일 때, 2,2에서 반지름이 2가 될 경우, 그럴 때도 이제 교점이 2개. <coughs> 그리고 3,3일 때 반지름이 3인 경우, 4,4, 4, 5,5, 5, 6,6, 6. 알겠냐? 그렇게 생기는 경우가 이제 6가지가 만들어져. 그러니까 y는 x 위의 점, 중심이 이렇게 6개가 잡힐 때 반지름이 1, 반지름이 2, 반지름이 3, 4, 5, 6. 그렇게 되면 교점이 2개가 생긴다. 알겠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잘 생각해 보면 2,1일 때 중심이 2,1일 때 경우를 생각해 봐. 2,1이 중심이야. 그러면 반지름이 1이 되면 교점이 몇 개? 한 개가 잡히겠지. X축과 교점. 반지름이 2가 되면 교점이 X축과 2개, Y축과도 한 개가 생겨버리니까 교점이 3개가 생겨. 그렇지? 그러니까 2,1인 경우 중심이 그럴 때는 반지름 R, C 값에 따라서 교점이 2개가 안 생겨. 요 경우는 없어. 2,1이 중심이 아니라 1,2가 중심인 경우도 어떨까? 생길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 점에서는. 알겠냐? 그리고 또 3,2가 중심이라고 해봐봐. 3,2.
예, 여기서 중심이 3,2. 그럼 반지름이 1인 경우, 2인 경우, 3인 경우, 3인 경우 생각해 봐봐. 2면은 한 점, 3이면 3점. 이것도 안 생겨. 안 생겨. 예, 이 점은 안 생겨. 2,3이 중심일 때도 안 생겨. 교점이 두 개가. 알겠냐? 반지름 1, 반지름 2, 반지름 3 만들어 보면 안 생겨. 여기 있을 때랑 여기 있을 때랑도 안 생겨. 여기랑 여기랑도 안 생겨. 여기랑 여기랑도 안 생겨. 생길 수가 없다는 거야. 교점이 두 개가. 알겠냐? 이렇게 생길 수가 없고 <clears throat> 이제 뭘 해보냐면 3,1이 중심일 때 3,1 3,1이 중심일 때는 반지름이 1인 경우 교점이 1개야. 반지름이 2가 되면 교점이 2개가 생기겠지. 응? 반지름이 2면. 알겠냐? 3,1이 중심이야. 반지름이 2면 뭐 이런 식으로 생기니까 x축과 교점이 2개가 생기지. 반지름이 3이 돼버리면 교점이 3개가 돼버릴 거 아니야. 그치? 반지름이 3이 되면. 그러니까 3,1이 중심일 때는, 그러니까 C가 뭐 되면 3,1이 중심일 때는 C가 2가 되는 경우 한 가지가 생기는 거야. 한 가지. <clears throat> 그렇지? 마찬가지 3,1이 아니라 1,3이 중심일 때도 반지름이 1인 경우, 반지름이 2인 경우, 2인 경우가 한 가지 생기겠지. 2인 경우. 알겠냐? 1,3일 때도 반지름이 2가 되면 생기니까 곱하기 두 가지를 하면 되겠지. 3,1일 때 한 가지, 1,3일 때도 한 가지. 그러니까 곱하기 2를 하면 돼. 4,1일 때는 어떨까? 4,1. 4,1일 때는 반지름이 1인 경우 한 개 교점, 반지름이 2인 경우 교점 2개, 반지름이 3인 경우 교점 2개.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두 가지, 2인 경우랑 3인 경우, 뭐가 C가 두 가지야, 두 가지. 마찬가지 4,1이 아니라 1,4인 경우도 두 가지가 있겠지. 그러니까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5,1이 중심일 때는 어떨까? 여기가 중심일 때는 반지름이 1, 반지름이 2, 반지름이 2가 되는 경우, 그 다음에 3이 되는 경우, 4가 되는 경우. 알겠냐? 여기가 중심, 반지름이 2인 경우, 반지름이 3인 경우, 4인 경우. 그러니까 이건 세 가지. 그리고 1,5, 1,5가 중심일 때도 같은 게 생기니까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자, 6,1이면 몇 가지가 생길까? 6,1이면 반지름이 1, 반지름이 2, 2인 경우, 3인 경우, 4인 경우, 5인 경우까지 되지. 여기가 중심, 반지름 1, 2, 3, 4, 5, 5까지 되면 6이 돼버리면 또 교점이 3개가 돼버리잖아. 이렇게는 4가지. 그리고 다시 이제 곱하기 2, 1,6일 때도 같은 경우가 생길 거 아니야. <coughs> 알아듣나? 자, 이제 4,4, 4,2인 경우, 4,2인 경우, 중심의 좌표가 4,2면 반지름이 2 안 되지. 반지름이 2면 1개, 반지름이 3이면 되잖아. 그러니까 C 값이 3인 경우. 그렇게 이제 한 가지. 그리고 2,3, 아니야, 2,4. 여기가 중심이 잡힐 때도 마찬가지. 반지름이 2면 1개, 반지름이 3이면 2개, 반지름이 4면 3개가 돼버린 거야. 그지? 여기가 중심이야. 반지름이 2면 이렇게 생길 테니까 교점이 1개, 3이 반지름이면 2개, 4가 반지름이면 3개가 돼버리니까, 그지? C 값이 3이면 돼. 그리고 2,4일 때도 같은 게 생길 거 아니야. 2,4일 때, 4,2일 때, 그지? 5,2면 A가 5, B가 2면 그러면 중심이 여기 있어. 반지름이 2면 안 되고 3이면 되고 4면 돼. 3과 4. 그러니까 요렇게는 A, B야. A, B. 여기는 이제 될 수 있는 C 값. 요거는 이제 개수. 그래서 두 가지. 그리고 2,5, 2,5에서도 두 가지가 생기니까 곱하기 2. <coughs> 그 다음에 이제 6,2면, 6,2면, 예, 반지름이 2면 안 되고 3, 4, 5면 되겠다. 3, 4, 5면 돼. 예, 그리고 이제 세 가지. 그리고 이게 이제 2,6, 2,6이 되더라도 반지름이 3, 4, 5가 돼주면 두 개씩 생기지. <clears throat> 자, 이제 5,3. 5,3일 <clears throat> 때 몇 가지일까? 5,3, 여기가 중심이면 반지름이 3이면 3이면 안 되고 4면 되잖아. 4. 그러니까 이건 한 가지. 마찬가지 이제 3,5 여기가 중심이 되는 경우도 생길 테니까 두 가지. 곱하기 2. 5,3, 6,3이면, 6,3인 경우, 6,3이면 반지름이 3이면 안 되고 4, 5, 4랑 5 되는 경우. 그래가지고 이제 두 가지. 이쪽에 이제 3,6이 되는 경우도 마찬가지 생길 거냐.
이렇게 곱하기 2. 이제 6,4가 중심인 경우, 6,4가 중심이면 여기가 중심이면 4, 4, 5면 되거든. C 값이 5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니까 두 개가 생겨. 그러니까 요거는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coughs> 자, 이제 경우를 보면, 경우의 수를 보면 1, 2, 1, 3, 2, 1, 4, 3, 2, 1이거든. 1, 2, 3, 4. 이렇게는 10, 10가지야. 10가지. 10, 6, 16. 이렇게는 4. 그러면 이게 총 20가지가 생기잖아. 20가지. 곱하기 2를 하니까 총 40가지야. 여기 6가지가 있었잖아. 여기 40가지, 여기 6가지. 그러면 이제 46가지인데, 내가 앞에 영상에서는 답을 못 찾은 이유가 요 46이 안 보여가지고 답을 못 냈거든. 근데 이게 경우의 수를 세라는 게 아니었잖아. 뭘 찾으라고 하냐면 교점이 두 개가 될 확률이 이건데 이거 빼기 이걸 구하라는 거였지. 그치? 그러면 ABC 수 만들 수 있는 ABC 경우가 몇 가지지? 요거 6가지, 요거 6가지, 요거 6가지니까 666 곱해가지고 216이야, 총. 그러니까 확률은 216분의 46이 되는 거야. 아, 알겠지? 이제 요걸 이제 약분을 하잖아, 약분. 2로 약분하면 23이 만들어지고 108이 만들어지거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약분이 안 되잖아. 그럼 요게 P가 되고 요게 Q가 돼서 P 빼기 Q. 이거에서 이걸 빼니까 85가 나오는 거야. 요거. 5번. 아, 알겠지? 좀 도움이 되었길 바랄게.